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가 있냐? 차가 있더라. 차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얘기했지? 차가 있으면 교, 여로 바꾸라고 얘기했었지.
네.
자, 근데 밖에 뭐가 있어? 여 있어. 교, 여. 이렇게. 바꾸고 나서 가만 보니까 이 여가 눈에 좀 걸려요.
네.
다시 이거 드모르간 분배해 주겠죠?
네.
그러면 B의 여집합, A 여의 여다.
네.
그럼 뭐가 되지? 그냥 A지.
A.
그리고 뭐가 돼야 돼? 합. 그렇지. 자, 그럼 내가 여기까지 정리를 했어. 그리고 나서 앞을 보니까 앞에 뭐가 있다? A 합 B가 있더라. 근데 여기서 A 합 B라고 했는데 여기서 좀 자리를 바꿔줄게, 뒤에 거.
네.
얘 같은 뒤에 자리 바꾸면 A 합 B 여가 되는 거 맞아?
네.
그거에 합집합 A 합집합 B가 있어. 자, 그럼 여기서 A 합으로 묶을 수 있는 거 맞아?
네.
그러면 얘가 B 교 B의 여집합.
여.
이거 뭐가 된다 했지? 공집합. A와 공집합의 합집합이야 A. 맞아요?
네.
근데 그게 뭐랑 같대요? 결국 A 교 B와 같대요. 아, 진짜 긴 얘기를 했는데 결국 하고 싶은 말이 A라는 집합이 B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되고 있군요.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네. 쭉 이렇게 어떤 것 정리를 해보게 되니까 말이지.
네.
됐어요? 네, 이거 이렇게 됐다는 거야.
네.
그래, 항상 옳은 걸 구하라. A와 B의 교집합은 뭐 이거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 오 번이겠지? A와 B의 합집합은 결국 뭐가 된다? B가 된다. 오 번 이렇게.